구리시는 지난 육 일 인창동 소재 현충탑에서 제육십팔 회 현충일 추념식을 거행했습니다. 추념식은 오전 열 시 정각 전국적으로 울리는 사이렌 소리에 맞춰 일 분 동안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시작으로 헌화와 분향, 한국예총 구리지부의 헌시낭독, 구리시립합창단의 추모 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백경현 구리시장은 사랑하는 가족을 뒤로한 채 나라를 위해 기꺼이 목숨을 바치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숭고한 일이라며 후손들이 영원히 기억하고 값진 희생의 의미를 더욱 깊이 새겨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
가져야 합니다. 이를 맞이해서 우리 호국 영령님들께 명복을 빕니다. 우리 대한민국이 굳건하게 이렇게 경제 대국으로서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우리 호국 영령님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국민 모두가, 우리 시민도 함께 우리 호국 영령들의 그 은혜를 절대 잊지 말고 나라 사랑, 또 국민 사랑, 우리 조국에 대한 믿음과 신념을 굳건히 지켜서 우리 자손만대의 후손들이 영원히 잘 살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이 나라를 꼭 지킵시다. 여러분, 우리 영원히 잊지 않는 현충일 영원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